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굉장히 저희 동생들 같고 귀엽고, 네. 저희 네, 되게 친근한 동생들 많이 온 것 같은데 호응도 저희 두 곡 남았는데 지금보다 호응을 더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저희가 영상을 찍었었잖아요. 메이플 스토리, 네, 새 역사의 시작이라는 일단 게임 오픈을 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저희 씨스타도 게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또 저희가 넥스에서 나오는 카트라이더, 크레이지 아케이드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시간이 나면 한번 시작해보는 것도. 네네. 아, 네. 네.
진짜인데?
네, 정말로 집에서 즐겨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요즘 많이 바빠서 요즘 자주는 못하지만 저희가 굉장히 즐겨하던 게임이에요.
네.
저는 제가 크레이지 아케이드 비행기거든요, 계급이. 되게 재밌는 얘기를 했는데 팬분도 안 웃어주시네요.
아, 되게 꾸준히 하셨나봐요. 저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잘 올라가기가 힘들더라고요. 네, 일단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축하할 수 있는 무대에 저희 씨스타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마지막까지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 마보이라는 곡과 So Cool이라는 곡 들려드리면서 이만 물러갈 텐데요. 마지막까지 저희 씨스타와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시스타였습니다.
시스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